안녕하세요, 콩새입니다. 오늘 출근 가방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갖고 왔어요. 오늘 출근 가방은 병아리콩, 이름 맞죠? 응. 병아리콩. 옆에 포인트 원단 넣고 반대로 앞을 무지로 만들었던 가방이고요. 요 안에 이제 뭐가 들어가는지 한번 자랑하려고 갖고 왔습니다. 필통. 필통은 기본적으로 우리 필기도구, 샤프, 그 다음에 요거 이제 저는 다 라벨링을 해가지고 다니거든요. 근데 이 샤프는 안 돼 있네. 이렇게 지퍼 달려가지고, 그 다음에 요거 너무 깜찍하죠? <laughs> 요거 작은 게 손이 진짜 많이 가기는 해요. 근데 아주 짱짱하게 되게 잘 만들어져서 여기에 립밤, 핸드크림, 그 다음에 이어폰 같은 거. 솔직히 이거는 사진에 담으려고 담은 거지, 동네라서 이거 저 립밤, 아, 립밤이래. 에어팝은 안 갖고 다니기는 해요. 그리고 이제 짠, 요거는 작은 놈, 요거는 큰 놈. 그래서 오늘은 복주머니 파우치로 다. 그 다음에 요거는 휴대용 핀꽂이 선물 받았어요, 그녀한테서. 그 다음에 실도 담아 갖고 다니고, 그 다음에 이제 줄자. 이 줄자가 가끔씩 필요해요. 그 다음에 이제 요거 같은 경우에는 다이소에서 약통을 샀는데, 좀, 칸칸은 괜찮은데 이게 고리가 잘 마음에 안 들어요. 그래서 다른 약통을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이렇게 들어가고, 그 다음에 또 핸드폰 알람, 여기 지갑. 이게 얘랑 블랙하고 콩보라의 이 누리끼리한 색깔하고 좀 잘 어울려서 이렇게 또 가지고 가려고 하고, 얘는 기본적으로 맨날 이제 지겨워요. 이제 너무 많이 보여드려서 이렇게 해가지고 짧은 토드끈을 다셔도 괜찮고, 아니면은 이렇게 크로스끈으로 크로스로 해도 되고 한쪽으로 둘러매도 되고, 지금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금 이제 요거 저 지금 요거 이거 뭐냐면 말을 이렇게 버벅거려. 이거 뭐냐면요, 여기 딱 진짜 핸드폰이 딱 하나 들어가요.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들고 다니기가 되게 간편하고, 아줌마들 장 볼 때 손이 좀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핸드폰 여기다가 걸고 그 다음에 디링 달아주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저는 크로스로 메고 다니거든요. 이렇게. 근데 이제 요것도 이제 지금 끈이 조금 길기는 한데 요렇게 매도 되고, 아니면 요렇게 여기 이렇게 매도 괜찮고요. 그래서 오늘 출근 가방은 병아리콩이었어요.